자, 삼 번 갈게요. 야, 이게 뭐라고, 이게 무슨 법이라고 하면 주어법이라, 주어법. 자, 선생님 얘기하는 것들 잘 들어. 주어법이라고 하는데, 봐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야. 봐봐. 써. 쓰고. 자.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려면, 뭐죠? 진리집합법 알지?
네.
P면 Q이다가 참이 되려면 뭐라고? 사람이면 동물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 참.
어, 종교 얘기하지 마라. 자, 사람이면 동물이다 그러면 이게 사람이면 사람이라는 원소가, 집합 배웠으니까 이제 했어도 되는구나, 진짜. 사람이라는 원소가 있잖아, 사람. 사람이라는 원소가 있는 집합이잖아. 이걸 진리집합이라 그래. 가정이면 결론이 뭐야? 결론이 뭐야? 동물이니까 동물의 뭐 개, 말, 소, 원숭이, 건우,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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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봐봐. 가정이 결론 안에 쏙 들어가잖아. 그럼 뭐라고? 이게 참이야. 이게 참거짓을 판단하는 뭐라고? 진리집합법이라 그랬어?
네.
그리고 이걸 또 뭐라 그러죠? 사람이면 동물에게 충분하지?
네.
다시 한번. P가 Q에 들어가면 충분이야.
주문.
그 반대가 필요야.
필요.
됐어? 다시 한번 이거 앞으로 화살표법을 할 텐데 가는 거 동그라미고 오는 게 이렇게 되죠? 갈 수는 있잖아. 사람이면 동물이잖아. 그 동물이면 사람이야? 동물 중에 사람 아닌 것도 많잖아. 그럼 뭐야? 집합이 뭐야? 더 큰 것이 뭐라고? 쏙 들어가는 거잖아. 그 뭐야? 충분. 이건 무슨, 무슨 조건이라고? 충분 조건이라 그래. 자, 주어법이 뭐냐면 이런 얘기야. P가 가잖아, 그지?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이렇게 얘기하랬어? 다시 한번 뭐라고요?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이렇게 얘기한다고. 근데 봐봐. 여기 볼게. P면, 자, Q에다가 요런 걸 한번 해볼까? 요거는 P는 안 되는데 요거 되는 거. 뭐 할까? 어, 이의 배수, 이의 배수이면, 이의 배수이면, 이면 사의 배수이다. 이렇게 하면, 봐봐. 이의 배수는 뭐야? 여기 안 들어가죠? 근데 얘는 뭐야? 사의 배수 여기로 들어가지? 이게 뭐라고? 필요 조건이 알았어? 어떻게 읽는다? P는 주어. 무조건 앞에 있는 거 주어야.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야. 이해감? 아하. 필요 조건이 뭐라고? 그 주어가 작은 거, 받아들이는 거라, Q를. 다,
쌤, 그러면 Q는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에요.
어, 그러면, 그치. Q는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겠지. 이해감? 는 주어. 주어가 뭐인지를 살피는 거 알았어? 그래서 이걸 필요 충분 조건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어, 자, 원장이면 미남이다. 이거 참이지?
아니요.
미남은 원장이다. 참이잖아. 이런 걸 뭐 필요 충분이라 그러는 거야. 알았어? 둘 다 맞는 거?
미남이 연장이에요.
미남이면 원장이지. 우리, 우리 학원에서 그렇게 얘기해도. 인터넷 오 대 얼짱 뭐 이렇게 얘기하지. 됐어? 자, 필요 충분 조건 됐지? 자, 주어법이랬어. 아하, 뭐뭐는, 뭐뭐는 이렇게 나온다고 하지. 봐봐. 거기 써, 뭐, 써, 뭐라 써있냐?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다시 한번. P는 주어잖아. 그럼 뭐라 했지 아까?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내가. 얘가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잖아. 필요 조건 이거라며. 그죠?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얘가 이긴다 그랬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은 어떻게 돼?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이렇게 쓴다 그랬잖아. 이해가죠? 주어, 주어. 어? 주, 앞에 있는 애가 쓴단 말이야. 그러면, 그러면, 그럼 빨리 바꿔줘야죠. 헷갈리니까. 아하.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Q가 P 안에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됐어? 두 번째. R은 Q이기 위한, R은 Q이기 위한 뭐라고? 어, 충분 조건이라 그랬네? 그 뭐야? 그러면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이렇게 되겠네. 그죠? 됐나? 자, 그 다음에 뭐가 돼? 맞지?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맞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헤이! 쑥! 뭐가 나와야 돼? 이런 거 두 가지 나오면. 삼 단 논법. 됐어? 자, R이 Q에 들어가죠? Q가 P에 들어가면?
말이 피해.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지. R, Q, P 이런 먹이사슬이 생기는 거지.
네.
그죠? 이거 다 들어가는 거냐. 가장 큰 애가 P, 그 다음에 Q, 그 다음에 R. 이렇게 순으로. 이해감? 그러니까 삼 단 논법까지. 다시 한번 필요 조건은 뭐라고? 주어가 받는 게 필요야. 주어가 가는 게 충분이야. 둘 다 주고받는 게 뭐라고? 충분. 필요 충분 조건. 이해감? 자, 그럼 뭐가 돼? 자, 있는 대로 고르래. 자, 기역, 기역.
틀려요.
음, 자, 거기 뭐로 써있냐? 일 번. P면 Q이다. P면 Q이다. 이거 어디 있어? 없잖아. 니은. Q이면 R이다.
틀려요.
Q이면 R이다. 말도 안 되지. R이면 P이다. 맞지?
맞아요.
R이면 P이다. 여기로 가잖아. 삼 단 논법. 그 다음에, 오호. 그 다음에 뭐야?
나 P는 나 Q.
그렇지. 이게 뭐라고? 리을은 대우. 알죠? 다시 한번 봐. P면 P가 Q에 들어가면 대우 알죠?
네.
Q의 여집합은 P의 여집합. 그지? 역의 이.
얘가? 자, 그러니까 뭐가, 이걸 뭐가 돼? not P면 not, 어, not Q이면 not P다. 이게 참인 거잖아. 그죠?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보면, not P면 not Q이다가, 어, 뭐, 여기 있으니까. 어, 이거, 이거는 예를 든 거고. 자, 거기 뭐 사 번에 뭐라 써있니? not P이면, 어, 리을이 not R이냐고 물어보잖아. 그럼 그냥 여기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Q가 P에 들어가냐? 이렇게 물어보는 건 똑같지? 이렇게 그냥 편하게 하면 되잖아. 근데 뭐야? Q가 P에 들어가네. 얘가? 됐어.